안녕하세요. 요즘 장 건강에 대해 공부하고 있는데 수면이 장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안녕하세요. 수면은 장 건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요. 수면 부족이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구체적으로 수면 부족이 장내 미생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해요.
수면 부족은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을 감소시키고 유익한 미생물의 수를 줄일 수 있어요. 이로 인해 장의 기능이 저하되고 염증이 증가할 수 있죠.
저는 불규칙한 수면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날 때 피곤함이 느껴지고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좋고 수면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드는 것도 도움이 돼요. 또 침대와 베개가 편안한지 확인해 보세요. 잠자기 전에 어떤 습관을 가지고 계신가요?
보통 스마트폰을 보거나 TV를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잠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잠자기 전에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는 게 좋겠네요.
맞아요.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방해할 수 있어요. 대신 잠자기 전에 독서나 명상 같은 편안한 활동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식습관도 중요하다고 하던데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할까요?
대표적으로 카페인과 알코올은 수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특히 잠자기 몇 시간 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 섭취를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커피를 자주 마시긴 하는데 저녁에는 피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럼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음식을 먹는 게 좋을까요?
수면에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는 바나나, 체리, 그리고 견과류가 있어요. 이 음식들은 멜라토닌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수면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포함된 음식을 많이 먹으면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될까요?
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한 미생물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또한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도 장 건강에 좋답니다.
요거트나 김치 같은 발효식품들은 자주 먹는 편인데 어떤 음식을 더 추가하면 좋을까요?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 그리고 통곡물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사과, 바나나, 브로콜리, 귀리 같은 음식들이요. 이런 음식들을 자주 섭취하고 있나요?
생각해보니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잘 챙겨 먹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장 건강을 위해 더 신경 써야겠네요. 그런데 수면의 질이 낮으면 장 건강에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나요?
수면의 질이 낮으면 체내 염증 수치가 증가할 수 있어요. 만성염증은 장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장 누수 증후군 같은 문제를 유발할 수 있죠.
수면과 장 건강 외에 다른 건강 요소는 어떤 게 있을까요?
스트레스 관리도 매우 중요해요. 스트레스는 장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나요?
운동을 하거나 명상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스트레스가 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좀 더 알려주세요.
스트레스는 장의 운동성을 변화시키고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어요. 또 스트레스가 많으면 소화 불량이나 복통 같은 증상이 함께 나타날 수 있죠.
장 건강과 수면 사이의 관계가 이렇게 복잡하군요. 추가로 조언해 주실 점이 있을까요?
스트레스 관리로 가장 간단한 방법은 자연 속에서 산책을 해보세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앞으로 장 건강과 수면을 개선할 계획이 있나요?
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해 보려고 해요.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모두 장 건강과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 맞춤형 건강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한 수면과 식습관을 통해 장 건강을 잘 유지하시길 바랍니다.